하남시 채널만의 아이덴티티, 채널별 개성을 살린 콘셉트, 콘텐츠 적극 확산, 공유, 이용자 수 up! 구독자 수 up! 조회수 up! 이천이십일 년을 강타할 서스펜스 스펙타클리어 뉴 징글벨 프로젝트가 시작된다. 현장 취재를 바탕으로 한 스토리텔링형, 생활 공감형 콘텐츠 생산, 채널별 개성 묻어나는 콘텐츠, 단순 밀어주는 완성! 다양한 이벤트 기획, 굿즈 제작, 구독과 좋아요, 긴급상황 발생 시 빠른 콘텐츠 제작과 업로드 인력 배치, 장르 불문, 모든 환영, 하남의 방울이가 활약하는 다양한 시정 홍보, 적극적인 시민 참여, 시민과 함께하는 하남. 우리도 한번 키워주라. 기능제도 대환영 환영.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남시 소셜미디어에 숨을 불어넣어줄 당신, 유튜브 채널을 발칵 뒤집어 놓을 당신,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 영상은 홍보 영상이 아닙니다. 하남시 소셜미디어 사업설명회 영상입니다.